오늘은 제가 한번 친구가 여기 있거든요. 여 빨간색 이 친구인데요. 저는 지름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는 참고로 노란색 얘고요. 아, 뭐야. 근데 제가 솔직히 말하자면은 잼못타를 진짜 한 번도 깨본 적이 있거든요. 아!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처음부터 떨어졌지만 전 할 수 있어요. 근데 있잖아요. 제가 너무 못해서 지금 할 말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와, 그 다음에는 빡종타 한번 해볼 건데 한번 파란색까지 가면 그때 킬게요. 지름길 성공했다! 대박인데? 아, 할 말 없어서 그냥 안 끼려고 했는데 할 말이 있네. 근데 있잖아요. 요즘에 그거 서이브 신곡 2개 나왔잖아요. 제가 인스타에 그거 올렸거든요. 근데 그 서이브님이 댓글을 달아주셨다. 아, 목 아파. 제가 근데 최근에 야시장을 한번 갔었거든요. 거기에 360도로 도는 그게 있었어요. 근데 제가 그거를 탔는데 친구랑, 근데 그거가 어떻게 하는 거냐면 그냥 동그란 통 안에서 그냥 360도 도는 거예요. 그냥 공이 돌듯이 그냥 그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제가 아저씨한테 진짜 완전 화나가지고 얼마나 when, when, when 얼마나 가지고 이쪽 봤지? 근데 잠깐만 한번 타볼게요. 아! 아, 저는 자꾸 사다리를 타면 배치기를 해요. 할 수 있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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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쉼터 구간 한번. 오늘은 초록색은 갈 거예요. 못 깨도 초록색까지는 꼭 갈 거예요. 오늘은 제가 거의 노란색? 아, 노란색이 더 위에 있구나. 하얀색까지가 거의 제일 많이 갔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초록색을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근데 저 최근에 있잖아요. 잼못타를 했거든요. 근데 어떤 사람들이 자꾸 어떤 한 사람이 자꾸 저를 막는 거예요. 옆으로 빠져! 오케이, 그렇지. 여기 맞죠? 오! 맞았어. 박소녀 마스. 예? 초록색! 아니, 왜 붙어서 갔는데 왜 피가 닳는 건지. 피가 너무 없어. 피 좀 채우고 갈게요. 이 정도 했으면은 한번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당연하다.
요. 오케이. 아, 난 딸피잖아! 그렇지! 초록색 도착! 와, 초록색 진짜 보고 싶었어, 초록색. 딸피잖아! 여기서 쭉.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알려줄게. 아니, 왜 자꾸 알려준다는데 안 한다는 거야.
뭔가 알 것 같아.
이것만.
아닌데 실력 테스트를 하면서 이상한 걸 타워를 만들어놔. 제작자.
저거 뭐예요? 반짝거리는데?
제작자.
초록색 이제 출발하지 않고 노란색을 도착했습니다.
<laughs>
뭐 하는 거야? 이 화면에 목소리도 다 들어가.
아니, 내가 이상한 거 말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자, 다시 왔습니다.
아, 진짜 나 아직 모르겠다.
아니, 너 화면에 목소리 다 들어간다고 좀 예쁘게 좀 하라고.
우와.
<laughs> 성공했어?
이런 게 생겼어. 정말.
뭐야, 나 대박! 좀 떠는데?
괜찮아. 살짝 삐끗한 거야. 어차피 1층도 안 내려갔어. 오케이.
어? 아.
뭐야, 나 좀 잘하는데? 야! 잠시 사고가 있었다는. 저 여기서, 야, 나 여기서 떨어지는 거 아니야?
재밌는데? 응.
너! 야, 나 여기 왔어! 야니! 야, 서른을.
나 거기 안 잘했어.
아, 나 진짜 겁나 못하는 건가 잘하는 건가 우싱.
이거 뭐야? 아니, 가는 길이 없는데 이거 실력 다식이야.
나는 미로로 간다.
아, 버튼을 눌러야 갈 수 있다.
야, 나는 미로로 간다.
와, 야, 잼못타보다 이게 좀 재밌는데 더?
조용히 해봐, 설련아.
탄생처.
응?
아니, 진짜로 이거 완전 재밌어. 내가 하고 있는 거야. 보라색, 보라색, 색, 색. 드디어 야외다. 떨어져도 안전해요.
응? 떨어지면 죽는 거 아니야?
어? 진짜? 오? 맞습니다. 진짜. 진짜 안전. 대박 안전해.
뭐지?
찌찌찌.
처음으로 돌아가야겠어. 너 어떻게 온 거지? 여기를.
아니, 채원아, 나 그냥 이거 알려줘.
아, 잠깐만, 나 여기서 미로 어떻게 나가냐?
안녕하세요.
자, 이렇게 나가보자.
친구가 있는데 친구가 없어요.
응? 저 여기 있는데요?
친구가 다른 타워에 있어요.
아.
저는 실력 다직인가 버식인가 저식인가. 어?
됐다! 야, 나 미로 찾았어! 대박.
저 지금 친구는 똑같은 색인데
전 그냥 이쪽으로 갈게요, 안전하게. 저는 지금 지름길은가
친구님 여기 들어오실래요?
거의 어딘데요?
실력 확인 타워인가?
아, 저는 잼못타 먼저 깨고 갈게요.
이게 더 쉬운데요?
아, 저는 근데 쉬운 것보다 잼못타를 저 잼민이거든요, 아직. 그래서 잼못타 먼저 깨야 돼요. 여러분, 제가 지금 잼못타를 못 깨도 이해해주세요. 다도 잘하고 있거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삐끗삐끗 안 했어. 삐끗 안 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 좀밖에 안 떨어졌다. 조금 빨리 가자, 이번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성공!
제가요, 사연이 있어요.
출발. 뭔 사연이요? 아까 전까지만 저랑 있었는데.
응! 어? 어?
똥 싸요?
잠깐만요, 여러분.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제가 근데 피를 좀 잘 달가가지고. 아, 조용히 좀 해요. 이거. 이제 피철 한번
여러분, 오늘 제가요, 롤러장에 갔거든요.
저랑 같이요.
근데요, 롤러장에 갔는데 하마터면 큰 싸움이 일어날 뻔했어요.
잠깐만. 큰 싸움이요? 아, 여러분 지금 준브레드님은 10분도 안 돼서 도착한데 저 지금 10분이 넘게 지금 보라색 있어요. 아, 진짜 씨.
왜냐면 제가 롤러를 타는데 제 친구랑 또 다른 친구 A랑 친구 D까지 있어요. 저까지 없어져 5명이었는데 거기서 친구 D는 언니예요. 그래서 언니가 갑자기 놀다 삐지는 거예요. 그래갖고 제가 왜 삐지냐고 했더니 나 안 삐졌어 하면서
괜찮아!
저보고 막 저리 가라고 하면서
아, 빨리 해야 되는데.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여러분 이탄입니다. 갑자기 누가 들어오셔가지고
아, 빨리 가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아프다고 했어요. 근데 롤러를 타는 중에서 아프다고 해도 언니는 몰라 하면서 가요.
아, 얘만 하면 되는데.
그래서 저는 당장 삼촌한테 일러 갔어요. 근데 삼촌도 언니는 뭐 밀친 거는 뭐 살짝 친 거겠지 생각하고 저보고
잘했어. 빌런 가족.
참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참았어요. 근데 그 언니가 저보고 막 뭐 하면서 저를 막 보면서 또 밀치는 거 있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 안녕.